주식은 의식주 다음이잖아요. 근데 의와 식은 물가가 폭등하고 있어요. 주는 부동산 대출 다 막아놓고 이사 못 가게 해놓고 전월세 폭등하고 빚투는 되는데 왜 전세 대출이랑 부동산 대출은 안 되는 겁니까?
아니 그러니까 레버리 공매도 잔고 역시도 지금 역대 최고치에 지금 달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. 각종 지표들이 그러니까 투자가 주식시장에 있어서 과열을 넘어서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을 그대로 여실히 보여주는데 이 상황에서도 주식 사라 주식 사라 이게요. 민주당하고 이 정권이 지금 증시부양에 거의 올인하다시피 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. 5,000포인트 이걸 가져가야 부동산 악재를 덮을 수 있다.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인지 민주당이 지금 배당소득 분리과세 입법 추진한다고 하고요. 그리고 자사주 소각 의무화도 추진한다는 방침을 갖고 있어요. 이게 다 뭐냐면 주식시장 다 부양책이에요. 배당소득 분리과세 입법이라는 것은 핵심이 뭐냐 하면은 고배당 기업의 주주에 대해서 배당세 낮춰주는 거예요. 그리고 자사주 소각 의무화는 이거 자사주 기업들이 사들이면은 그거 주식수 줄여가지고 주가 부양하는 이 방법들을 지금 의무화하는 방법들. 민주당이 지금 이거 지금 다 추진하겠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
근데 이게 뭐 주가 부양하는 정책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요.
아니 당연히 필요하긴 하지만 이걸 한꺼번에 이렇게 한다? 그리고 지금 주식시장이 과열 지표를 지금 너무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것까지 한다?
근데 이제 주식은 의식주 다음이잖아요.
예. 그렇죠.
제일 중요한 게 의식주잖아요.
그럼요.
근데 의와 식은 물가가 폭등하고 있어요.
그렇죠.
주는 부동산 대출 다 막아놓고 이사 못 가게 해놓고 전월세 폭등하고 집값도 이미 폭등했는데 언제 어떻게 튈지 몰라요.
그렇죠.
근데 우리가 이 진보 좌파 정부 경험으로 보면 규제로 저렇게 때려 막아봤자 결국에는 튄다는 거 다 알거든요.
또 오른다는 거죠.
그럼 의식주를 다 망쳐놓고 코스피 좀 띄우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
예. 지금 띄워지지도 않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 지금 이렇게.
솔직히 말해서.
예.
그리고 이 언론사를 예를 들면 한 부장님들이나 국장님들은 자기 집도 있고 남는 돈으로 주식하면 주식 올라서 기분 좋을지 몰라요.
예. 예. 예.
신입 기자들, PD들 이제 사회초년생인데 주식할 돈이 어딨어요.
예. 없죠.
집 살 돈도 없고.
지금 코인 했다가 망하고 막 이렇게 되고.
제가 아까 말한 게 서민들 막 이게 주식 오른다고 박수치고 좋아하면 이게 남의 나라 이야기니까 나는 더 배 아픈 거예요.
오늘 또 코인 또 떨어지잖아. 예. 그렇죠.
물가는 더 오르는데 지금 이제 콜라 한 캔에 우리나라도 2,000원 하는 시대가 됐는데 맞잖아요.
그렇죠. 와, 진짜.
그러니까 이게 일시적 미봉책이지 결국에는 서민들의 상대적 박탈감을 더 자극하고 이거 부동산 못 잡으면 이사철에 더 난리 나고 이재명 정부 기조가 주식으로 돈 벌어서 집 사라는 건데 집 살 정도로 어떻게 돈을 법니까?
예. 그럼요. 당연하죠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요.
일반 투자자들이 시드가 1억이 안 되는데 대부분은 90%는 시드가 1억이 안 될 텐데.
빚내서 어제 산 사람은 지금 이거 금융위 부위원장 얘기 듣고 빚내서 주식 산 분들은 오늘 하루에 야, 이거 뭐 1억을 투자했으면 600이 그냥 지금 날아간 거잖아요, 지금.
그러니까 실물 경제가 받쳐주지 않고 부동산 가격이 안정화 안 된 상태에서 코스피가 5천 가봤자 그거는 초상류층 그들만의 잔치인 거예요.
한순간에. 예. 예. 예.
돈 벌어도 번 게 아닌 거예요.
야.
집값 더 오르니까, 물가 더 오르니까.
이 와중에도 계속 이 정권은 주식 부양을 위해서 각종 입법까지도 지금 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.
아니 그리고 빚투는 되는데 왜 전세 대출이랑 부동산 대출은 안 되는 겁니까?
아니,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가지고 하는 거. 그러니까 말이 그러니까 이상한 사람들이에요, 이게.
똑같은 빚인데 그 가계대출 억제해야 된다면서 이 주택 대출은 다 묶어두고 청약 당첨돼도 중도금 대출도 40%밖에 안 줘서 이제는 청약 당첨돼도 돈 없으면 눈물 머금고 포기해야 돼요.
그러네요. 예. 예. 지금 못해요. 예.
근데 주식 빚투는 왜 됩니까?
그러네.
사실 변동성과 위험성은 주식이 압도적으로 높은데.
주식이 더 높은데. 그렇죠.
네.
이거는 만약에 상장 폐지되고 그러면은 정말 휴지 조각이 되는 그런 상황인데 부동산은 집이라도 남지. 이거를 참 이 정권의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.